자, 이 모든 것이 이 네 가지 수치, 두려움, 저주, 사망, 이 모든 것은 죄의 결과입니다. 죄의 삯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죄의 문제가 해결이 돼야 수치도 가려지고 두려움도 없어지며 저주와 사망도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수치와 두려움을 가지고 저주와 사망 가운데 계속 살아야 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하고도 근본적으로 완벽한 해결책을 주셨는데 바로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첫째 아담의 범죄로 인해 갖게 된 이 모든 문제들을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하고 회복시키시기로 작정하고 계획하셨고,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셨다라는 겁니다. 영, 혼, 육의 모든 구원, 전 인격적인 구원을 완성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예표로 오늘 보여주신 말씀이 있어요. 창세기 3장 21절 보겠습니다. 무화과 잎으로 자신들의 죄와 수치를 가리려고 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가죽옷으로 입혀주셔서 가려주셨는데 그 말씀이 창세기 3장 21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자, 여기서 가죽옷은 하나님께서 직접 양을 잡아서 피를 빼고 그 가죽으로 만드신 옷입니다. 그래서 이 가죽옷은 찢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시 만들어 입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가릴 수 있는 옷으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자, 이 가죽옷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러니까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